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이들 키우다 보면 힘들 때 있죠. 그런데 이럴 때 진짜 속상해요. 엄마, 나 바본가 봐. 왜? 네가 바보야. 너 바보 아니야. 엄마, 친구들이 나보고 바보라 그런다? 그래서 너 가만히 있었어? 그러면 어떡해. 왜 네가 바보야? 너 바보 아니야. 엄마, 근데 친구들이 나보고 자꾸 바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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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이런다? 그러면 너 가만히 있었어? 네가 바보 아니라고 말을 해야지. 네가 그렇게 입을 놔두고도 말을 안 하니까 친구들이 널 무시하는 거야. 왜 네가 바보 아니라고 왜 말을 못했어? 입 놔두고 뭐해? 어? 말을 해야지. 친구가 네가 바보가 아닌 줄 알잖아. 왜 말을 못해서? 진짜 바보같이 말도 못하고 진짜 답답해서 죽겠어. 맞아. 엄마도 지금 나보고 바보라 그랬어. 나 진짜 바본가 봐. 하고 방으로 툭을 가보는 아이를 보고 너무 속상해요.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나요? 자, 원래 상태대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큐! 엄마, 나 바본가 봐. 이럴 때 너무 속상해요. 속상한 마음을 다 표현하는 것은 어른이 아닙니다. 이때 아이의 마음에 공감해줘야 돼요. 이때 아이의 마음은 어떨까요? 아이의 마음은 친구가 나보고 바보라 그러는데 그게 대항하지도 못하고 말도 못해서 속상하고 분하고 억울한 거예요. 이때 아이의 마음을 읽어줘야 됩니다. 이때 엄마 나 바본가 봐. 친구가 너보고 바보라 그래서 억울하고 속상했구나. 맞아. 나 억울하고 속상했어. 그래, 억울하고 속상했구나. 억울하고 속상했지? 음, 근데 엄마 나 어떻게 하면 좋아? 그러게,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음, 나 친구한테 내가 바보가 아니라고 말을 하고 싶지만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래? 그래, 그러면 우리 오늘 음, 지내면서 한번 생각 한번 해보자. 자, 그러면 우리 엄마랑 지금 끝말잇기 놀이 해보면 어떨까? 어, 바보. 바보 하면 혹시 너 생각나는 거 있어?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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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자로 끝나는 말은 바, 바위.
또, 아, 우리 지난 여름에 바닷가에 놀러 갔잖아. 바닷가. 오, 또 뭐가 있지? 바, 바둑? 그러면 보자로 끝나는 말은 뭐가 있을까? 보자기, 보물섬, 보물. 와, 잘한다. 또 뭐가 있지? 아, 맞아, 맞아. 우리가 쭈니가 한 말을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자. 자, 오늘 이제 쭈니가 한 말 중에 엄마가 생각하니까 바, 바위로 시작하는 말, 바위, 바닷가, 뭐, 바둑 이런 말이 나왔고, 뭐, 보물 이런 말들이 나왔으니까 혹시 바보 하면 바닷가에서 준 보물, 이건 어떨까? 어, 엄마 그거 괜찮은데? 와, 맞아, 맞아. 만약에 친구가 너에게 바보 이렇게 말을 하면, 그래, 네가 나한테 바닷가에서 준 보물이라고 이제 생각할 거다? 네가 이제 바보라고 말할 때 나는 바닷가에서 준 보물이라고 이렇게 생각할 거야. 그리고 네가 나한테 바다, 바보라고 말하면 나는 듣기 싫어. 앞으로 이런 말 하지 마. 라고 당당하게 말할 거야. 이렇게 내 아이가 말을 했으면 좋겠지만 우리 아이는 내성적이에요. 그럴 때는 그래, 그러면 네가 이렇게 친구가 말할 때 이렇게 마음속으로 생각하는 거야. 그래, 나는 바닷가에서 준 보물. 친구가 바보 그러면 나는 바닷가에서 준 보물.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 그리고 생각을 하다 조금 힘이 생기면 친구가 바보 그러면 나는 바닷가에서 준 보물 이렇게 말을 하는 거야. 그리고 친구가 바보 바보 그럼 나는 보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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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막 보물이 쌓이는 거야. 그거 어떨까? 음, 그것도 괜찮겠네? 그래서 이 문제를 이렇게 한번 해결해 보는 거는 어떨까요? 네, 아이들도 부당하게 친구들에게 놀림받는 거에서 자신을 보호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친구 앞에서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거리를 우리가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렇다면 첫 번째 해야 될 일은 마음을 읽어주는 거예요. 이 아이의 속상하고 분한 마음을 읽어주고 그 다음에 해결책을 아이와 함께 해결해 나간다면 할 수 있을 거예요. 보물을 차곡차곡 아이의 마음의 자존감, 자신감의 보물을 차곡차곡 차곡 쌓아간다면 좋겠죠.